방송, 그리고 헬스케어 이런 다양한 분야에 가상현실이 적용되고 있고 5G가 상용화되면 그 적용 분야는 더욱 무궁무진해집니다. 기어 360은 360도 이미지와 영상 촬영을 통해서 우리가 추억을 저장하고 회상하는 그 형식을 근본적으로 바꾸게 할 겁니다. 또한 가상현실 플랫폼의 대중화에도 크게 기여할 것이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. 제가 사업부장으로 작년 12월 1일자로 임명이 되고 첫날부터 누구나 다 그러겠지만 잠을 이루지 못했습니다. 제가 삼성전자를 위해, 이 무선사업부를 위해서 어떤 기여를 해야 될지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. 우리 삼성전자 무선사업부가 어떤 회사, 어떤 조직이었으면 좋겠는지 많이 깊이 고민했습니다. 그 결과 저의 결론은 다시 한번 오히려 매우 단순한 거였습니다. 우리 무선사업부 제품들이 소비자들로부터 사랑받고 우리 갤럭시 브랜드가 소비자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그런 브랜드가 돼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두 번째로는 저희의 고객, 거래사들, 파트너사들과 서로 존경할 수 있는 그런 관계로 만들어가야 되겠다. 세 번째, 가장 중요한 저희 임직원들로부터 신뢰와 지지를 받도록 해야 되겠다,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. 저는 이 세 가지를 저의 가장 중요한 목표로 삼고 어떤 경우에도 이 세 가지 가치를 위해서 노력할 것을 이 자리를 빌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